자, 독서 신사고 감시와 역감시의 역사 시작하겠습니다. 한 명의 교도관이 수백 명의 죄수를 감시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 없을까? 십팔 세기 말엽에 영국의 공리주의 철학자 제레미 벤담, 자, 벤담 아저씨 동그라미 치고요. 이 문제를 골똘히 생각했다. 이 문제가 뭐니? 위에서 말한 거죠. 한 명의 교도관이 수백 명의 죄수를 감시할 수 있는 방법. 당시 미국이 독립하면서 중벌을 받은 죄수들을 더 이상 미국에 보낼 수 없게 되자 교도소의 문제는 영국의 국가적 관심사로 부상했다. 뭐 중요한 내용은 없습니다. 일 문단에서는 한 명의 교도관이 어떻게 수백 명의 죄수를 감시할까 하는 이야기예요. 자, 이 문제에 대한 해답으로 벤담은 페놉티콘이라는 원형 교도소를 제안했다. 페놉티콘은 가운데가 비어있는 동심원 모양을 하고 있으며 바깥쪽을 둥그런 건물에는 죄수를 가두는 방이 들어서 있고 중앙에는 죄수를 감시하기 위한 공간이 있었다. 자, 이해 잘 못할까봐 제가 그림 붙였거든요. 어, 이게 딱 페놉티콘이에요. 지금 가운데 이거 보이죠? 음, 이게 여기서 말하는 감시하는 곳이고 이 방 하나하나가 죄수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동그랗게 감싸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뭐 이런 느낌이겠죠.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 안에 방방방방, 그지? 여기 죄수들이 들어가 있고 방, 음. 가운데 감시자가 있는, 감시자는 얘들을 한 명 한 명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요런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림 그려지죠? 어, 머릿속으로 꼭 그림을 그려보셔야 돼요. 죄수의 방에는 햇빛을 들이기 위해 외부로 난 창 위에는 건물 내부를 향한 또 다른 창이 있어서 죄수의 일거수일투족이 교도관에게 시시각각 포착될 수 있었다. 그러니까 교도관은 죄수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반면 대조자나 중앙의 감시 공간의 내부는 항상 어둡게 유지돼요. 죄수는 교도관을, 교도관이 자신이 감시하고 있다는 사실은커녕 붙였어야 돼요. 조사. 교도관의 존재 자체도 알 수 없었다. 자, 쉽게 말하면 아까 이 그림에서 감시자는 죄수를 볼 수 있지만 죄수는 감시자가 보여 안 보여? 안 보인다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런 상황이에요. 벤담에 따르면 페놉티콘에 갇힌 죄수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자신을 감시하고 있을 교도관의 시선을 의식해서 스스로를 감시하게 된다. 그러나 사, 사설 교도소이면서 죄수의 노동에 의존하는 공장형 교도소인 페놉티콘은 당시 영국의 개혁 세력 일부가 추진하던 공공교도소, 격리식 교도소와 체제가 맞지 않아 결국 영국 정부의 선택을 받지 못하였다. 자, 일치 문제 유치하게 나오면요, 만들어졌다 하면 틀린 거예요. 실제로 만들어지지는 못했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일 단락의 시작이 뭐였니? 한 명의 교도관이 여러 명의 죄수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까? 거기에 대해서 벤담은 페놉티콘이라는 감옥을 만들었다. 어려운 거 없죠? 어, 페놉티콘 원리만 이해하세요. 원리는 문제화 될 수 있어요. 감시자는 볼 수 있는데 그 죄수들은 감시자를 볼 수가 없어. 그러니까 감시자가 나를 보는지 안 보는지조차 모르는 상황. 벤담의 페놉티콘은 우리에게도 낯설지가 않다. 왜? 국내에서도 번역이 된 미셸 푸코, 또 새로운 사람 나왔네요. 미셸 푸코의 감시와 처벌에서도 소개가 되었다. 그런데 푸코에게 있어서 페놉티콘은 벤담이 상상했던 사설 교도소의 의미를 훨씬 뛰어넘는 것이었다. 얘는 페놉티콘의 의미가 더 플러스가 된대요. 그것은 새로운 근대적 감시의 원리가 체화된 건축물이었고 근대적 감시의 원리가 들어가 있는 체화된, 자, 이런 거 단어 뜻 이거 시험 문제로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체화되다의 뜻, 그죠? 일, 이, 삼, 사, 오 선택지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잘 체크하세요. 물체로 변화한다. 또 물체로 변화하게 한다. 우리가 아는 체화랑 좀 다르죠. 우리가 아는 체화는 뭐예요? 몸에 익숙하게 하는 걸 체화한다 그러잖아. 그지? 몸에 익숙하게 만드는 걸 체화라고 해요. 그래서 이건 선택지로 마-, 나오면 헷갈릴 수 있어요. 군중이 한 명의 권력자를 우러러보는 스펙터클의 사회에서. 그럼 이게 언제야? 이게 무슨 사회야? 과거의 사회예요. 과거. 과거는 군중, 대중들, 사람들이 한 명의 권력자를 우러러보는 거였는데 이 페놉티콘은 한 명의 권력자가 다수를 감시하는 규율 사회로의 변화를 상징하는 동시에 그런 변화를 추동한 것이었다. 요것도 나올 수 있겠네요. 다른 색깔로 표시해야겠다. 추동, 체화 이런 것들 시험에 충분히 출제될 수 있습니다. 됐죠? 자, 이 푸코 아저씨는 이 페놉티콘이라는 감옥이 이걸 만들었대요. 규율 사회로 만들었다. 스펙터클의 사회에서 규율 사회로 만들었다. 그러니까 푸코 규율 사회가 세트. 이는 또 개인에 대한 근대 권력의 통제가 육체적인 형별에서 산업 자본주의 인간형에 적합한 영혼의 규율로 바뀌어갔음을 보여준다. 자, 또 보세요. 지금 이것도 제가 다른 색깔로 묶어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어, 규율 사회랑 영혼의 규율이 세트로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딨니? 어, 스펙터클의 사회랑 육체적 형별이 세트로 가야 됩니다. 과거, 과거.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매칭시키세요. 항상.
옛날에는 육체적인 형벌을, 형벌을 가했다면 지금은 영혼을 규율한대요. 바뀌었대요. 왜 그런지 봐요. 페놉티콘은 모세관 같은 권력, 모세관 같은 직유법이죠? 모세관 뭐야? 가는 핏줄이잖아. 그러니까 감시가 촘촘해졌다는 거겠지. 사회 구석구석에 스며들어 우리를 통제한다는 푸코 철학의 징수를 잘 보여주는 더없이 좋은 실례였다. 영혼의 규율이라는 게 모세관 같은 권력으로 우리를 통제한다 같은 얘기겠죠. 감시는 은밀하고 알 수 없게 이루어진 반면에 처벌은 확실하고 효과적으로 수행되었고 통제와 권력은 비대칭적인 시선을 가능케 한 건축 구조에 체화된 것이다. 자, why? 왜 비대칭적인 시선입니까? 감시자는 시선이라고 합시다. 감시자는 볼 수 있죠. 그죠? 근데 죄수는 못 보잖아. 그러니까 비대칭적인 시선이라고 얘기해. 교도소가 공장, 학교, 군대, 막사, 병원과 비슷하고 이것들이 다시 교도소를 닮았다는 것은 놀라운 사실일까? 놀랍다는 겁니까? 아니라는 겁니까? 놀라운 사실일까? 놀랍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당연하다는 거예요. 뭐만 교도소가 아니라 공장, 학교, 군대, 병원 이게 결국 다 교도소의 구조와 같은 것이 현대사회라는 겁니다. 현대사회가 그만큼 통제와 권력이 심하다. 이런 거를 보여준다라는 게 푸코 아저씨의 주장이야. 자, 페놉티콘은 푸코가 만든 게 아니에요. 벤담 아저씨가 만든 거야. 그걸 가지고 푸코가 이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됐죠? 자, 우리의 사회가 결국은 페놉티콘, 즉 교도소와 우리 사회 전반적인 모습이 교도소와 별반 다르지 않다. 학교, 병원, 군대 이런 것들이 전부 교도소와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본론 두 번째, 푸코의 감시와 처벌은 인문학자의 범주를 넘어서 지식인 일반과 대중에까지 큰 영향력을 미쳤다. 자, 푸코의 이 책이요, 대중에까지도 영향을 미쳤대요. 봅시다. 푸코의 영향력은 그가 페놉티콘을 벤담이라는 개인의 실패한 일화에 국한하지 않고, 만들어지지 못했으니까 아마 실패라고 표현한 것 같아요. 이를 근대 규율 권력의 미시 구조를 잘 드러내는 전형적인 사례로 독창적으로 해석했다는 데에 기인했지만, 아, 문장이 좀 길다. 끊어 읽으세요. 여기서 이를 할 때 이가 받는 게 뭡니까? 페놉티콘이죠. 어, 페놉티콘은 근대의 규율 권력을 잘 드러내는 사례로 본 거야. 미시구조라는 거는 작은 거예요. 거시는 큰 거, 반대말. 음.
그러니까 우리 근대의 규율을 구조를 잘 드러내는 사례로 독창적으로 해석했다는데 기인하다, 원인이 되었다 정도야. But 그의 영향이 큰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 자, 이게 일반적인 거지. 우리가 생각할 때 이 아저씨가 대단하다, 어, 영향을 크게 미쳤다는 거는 그 패놉티콘을 단순히 감옥으로 본 게 아니라 어, 우리 지금 사회의 권력과 통제를 잘 보여주고 있어 라는 해석을 했기 때문도 있지만 다른 것도 있대요. 왜? 봅시다. 그것은 패놉티콘을 통한 감시가 정보혁명시대, 현대죠 완전 전자감시와 흡사하다는 인식. 한 발 더 나갔어요. 이게 전자감시와 비슷하대. 칠십 년대 중반 이후 다양한 감시와 통제의 방법이 컴퓨터 데이터베이스, 디비라고 하죠. 폐회로 텔레비전, 씨씨티비, 신용카드와 같은 전자결제나 인터넷을 통한 소비자 정보의 수집이라는 형태로 사용되었고, 사람들은 정부나 기업이 개인의 신상 정보를 수집하고 사생활을 침해하는 것에 대해 민감해졌다. 지금 우리 모습이야. 칠십 년대라고 했지만 이건 너무 옛날이고요. 우린 잘 모르잖아. 지금 그죠? 우리 씨씨티비 동네마다 많잖아. 컴퓨터, 인터넷, 내 개인정보 너무 많잖아요. 잠자고 있건 깨어있건 일하건 쉬건 욕실에 있건 침대에 있건 감시를 당한다는 조지 오웰, 또 새로운 사람 암울한 천구백팔십 년에 등장하는 빅브라더의 이미지는 바로 정보사회가 가져온 전자 패놉티콘과 똑같은 것으로 간주되었다. 자, 우리 현대사회가 뭘 당하고 있다? 전자감시를 당하고 있다. 그게 뭐와 같다? 패놉티콘이다. 그래서 전자 패놉티콘이란 말을 쓰는 겁니다. 자, 큰 글의 구조를 잡아가세요. 제일 처음에 시작은 패놉티콘 소개였습니다. 그죠? 패놉티콘 소개였고, 이런 것들이, 아, 패놉티콘이란 감옥이 왜 만들어졌는가? 그건 실제로 만들어지진 않은 거야. 근데 그 후세 푸코라는 아저씨가 그것을 현대에 접목시켰다고 하면 되겠죠. 아, 현대 사회가 완전 패놉티콘이야. 어. 근데 그게 단순히 건축 수준이 아니고요. 구조물 같은 것들이 아니라 아까 병원, 군대, 학교 같은 건 건물이 패놉티콘과 흡사회 정도였다면 지금은 그게 아니고 우리 정보, 전자감시가 거의 패놉티콘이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 서구 사회를 보면 십구 세기 초부터 정부가 주체가 되어 국민에 대한 대대적인 조사 활동을 벌이는데 이는 그 이전에 보기 힘들었던 현상이다. 그전에는 없었대요. 나이, 가족 수, 가구, 인구는 물론이고 수입, 주거환경, 범죄 기록, 작업환경, 질병 등에 대한 광범위한 조사가 이루어지면서 숫자로 치환된, 자, 이런 것들 시험 문제 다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말한 거 정확한 단어 뜻 아셔야 돼요.
이 결과를 분석하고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 통계학이 발달했다. 인간 세상의 모든 것은 측정되고 숫자로 표시되고 있고 이렇게 모아진 숫자는 통계학을 통해 분석되어 새로운 정책과 법률을 위한 자료로 활용된다. 근대 관료제, 관료제 피라미드 같은 거죠? 피라미드, 계층별로 일하는 거. 계층별로 이렇게 일하는 게 정해져 있는 거. 복지국가는 숫자와 통계 없이는 불가능했다. 그래서 근대 사회는 이렇게 통계가 발달했대. 이는 뭘 받는지 잘 아셔야 돼요. 통계학의 발달은 정보기술의 발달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찰스 베비지란 사람은 이미 십구 세기 초에 통계처리를 위해서 계산기를 만들었고요. 지금 컴퓨터 산업에서 선두를 달리게 하는 회사도 천팔백구십 년 시카고의 인구 총조사를 처리하기 위한 연산기계를 만들면서 출범했다. 아, 지금 여기서는 뭘 얘기하고 있는 거야? 왜 통계학이 발달하게 됐는가? 그죠? 왜 통계 처리가 발달하게 됐는가? 각 개개인을 조사하기 위해서 각 개개인을 조사하고 분석하다 보니까 통계학이 발달했다. 그 정보가 수집되고 있다는 것이 이 사람은 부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감옥이라고 표현하는 거라고. 됐죠? 정보기술은 정보의 처리뿐만 아니라 수집과 저장도 용이하게 만들었다. 미국의 경우 칠십일 년에 미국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의 국가범죄정보센터가 이백오십만 명의 범죄자에 대한 신상정보를 만들면서 출범했는데 지금은 수천만 명에 대한 신상정보를 축적하고 있다. 이건 하나의 예를 들어주는 겁니다. 맞죠? 정보기술이 발달해서 통계학이 발달하면서 정보기술도 같이 발달했고 이건 정보 처리뿐만 아니라 수집과 저장도 용이하게 됐다. 그 예를 들어주는 거예요. 이 데이터베이스의 초기 목적은 보석과 같은 사법적인 절차를 용이하게 하는 것이었지만 but 지금은 사람을 고용하거나 자격증을 줄 때 그 사람의 과거를 조회하는 용도로 더 많이 쓰인다. 이게 감시죠. 개개인의 감시. 또 인터넷은 정보를 찾는 것을 도와주는 한편 쿠키 등을 통해 아이피 주소나 전자우편과 같은 사용자의 신상 정보를 기업에 제공한대요. 기업이 소비자 정보를 얻는 기능을 가능케 한다. 직장에서 컴퓨터는 정보 처리를 통해 업무를 도와주지만 but 동시에 작업자의 업무 시간과 작업의 진행 과정, 심지어는 그의 행동까지도 낱낱이 기록해서 상관에게 전달한다. 컴퓨터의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 감시라는 새로운 유형의 감시를 낳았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한국에 추진되었다가 여론의 반대에 부딪혀 무산된 전자주민카드에는 주민등록 기록증, 등본, 초본, 인감 이런 것들을 통합되어 포함될 예정이었다.
그러니까 우리 개인정보가 정부에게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아까 감시자와 죄수처럼 감시자가 정부인 거야. 우린 죄수인 거야. 우리 정보를 감시자가 다 가지고 있다고요. 됐습니까? 감시는 데이터베이스만 국한되지 않는다. 씨씨티비와 같은 전자기기를 통한 감시, 전자지문, 홍채, 얼굴 모양, 정맥 등 생체 인식을 통한 감시, 인공위성과 연결된 지피에스 통한 감시, 휴대전화를 통한 위치 추적. 그죠? 나도 이건 좀 무섭더라. 요즘 막 어디 내가 갔는지 휴대폰에 다 기록이 되더라고. 그래서 저 이거 꺼놨어요. 뭔가 찝찝해가지고. <laughs> 아, 요즘 진짜 이런 거 너무 많죠. 음. 기업에서의 소비자 정보의 수집, 국가기관에 의한 감시, 사설기관에 의한 감시가 우리 주변에 널려 있다. 감시가 너무 많아요 하는 얘기. 됐죠? 이러한 새로운 감시는 전자패놉티콘으로 명명되었다. 이름 붙이다 라는 겁니다. 패놉티콘에서는 시선이 규율과 통제의 기제라면 전자패놉티콘에는 정보가 규율과 통제의 기제가 된다. 역시 대조하고 있죠. 체크하셔야겠죠. 패놉티콘에서, 기존의 패놉티콘에서는 시선이 규율과 통제의 기제라면 전자 패놉티콘에서는 뭐가 된다? 정보가 규율과 통제의 기제로 작용한다. 기제라는 단어도 시험에 낼 수 있겠네요. 자, 일단 이 둘은 불확실, 불확실성의 피상적인 공통점이 있다. 피상은 겉으로 보인다 정도로 받아들이면 되고요. 공통점이 있다. 비교하고 있네요. 비교 대조. 그럼 이 부분에서 시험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겠지. 비교 대조. 감시를 당하는 사람은 자신의 정보가 국가나 직장의 상관에게 언제든 열람될 수 있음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행동이나 작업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을 수 없다. 그렇지만 둘에는 차이점이 있다. 왜? 시선에는 다른 색깔로 할게요. 음, 파란색으로 해야 맞겠지? 그러니까 파란색으로 해야 지금 범주가 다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시선, 패놉티콘 이렇게 연결되는 거라고. 한계가 있다. 연결하셔야 돼요. 맞죠? 하지만 전자 패놉티콘은 국가적이고 전 지구적이다. 그러니까 한계가 없다. 됐죠? 비교되죠? 항상 문제와 나옵니다. 아, 요 표. 자, 물론 역감시의 기능을 하는 것도 있다. 어, 새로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 나온 얘기예요. 중요한 얘기. 음. 자, 물론 역감시의 기능을 하기도 한다. 어, 역감시가 뭐지? 의회 언론이 그러하다. 그렇지만 지금 사회의 의회나 언론이 비대해지면서 스스로가 권력화하는 경향을 보인다. 자, 역감시는 아까 죄수는 감시자를 못 봤잖아요. 맞죠? 근데 우리는 이제는 정부를 볼 수 있잖아. 그죠? 의회와 언론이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정부를 비판하는 역할을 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어, 정부를 감시할 수 있다. 감시 정도로 합시다. 맞죠? 근데 지금은 또 얘들이 너무 힘이 세진 것도 문제인 거야. 스스로 권력화해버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와 행정기관은 물론 의회와 언론, 사회 권력 집단을 감시하고 대안적인 정책을 제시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다양한 시민운동이다. 시민들이 직접 감시하는 거야. 우리나라의 시민운동은 정치권의 부패, 권력 남용, 선거대기업, 언론에 대한 감시 등을 유지해 왔는데 이러한 시민운동의 필수 불가결한 것이 권력단체에 대한 정보공개. 역시 정보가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도 정보를 알아야지만 감시할 수 있잖아. 강력한 정보공개법은 국민의 역감시의 권리를 적극 보장하고 행정의 투명성을 감시하는 중요한 법률적 장치이며 정보 공개를 통해 역감시는 투명한 사회를 향한 첫발이다. 이게 주장입니다. 글쓴이의 주장이에요. 아까, 아까 그 아저씨 이름 벌써 까먹었다. 푸코 아저씨. 푸코 아저씨는 전자 감옥이라 그랬어. 그지? 정부가 모든 우리 개개인의 정보를 가지고 우리를 감옥처럼 가둔다 그랬는데 반대로 이런 정보가 공개되는 사회에서는, 전자 사회에서는 역감시의 기능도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뭐를 통해서? 시민운동을 통해서. 그럼 시민단체에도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하다. 누구의 정보? 국가의 정보. 정부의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돼야 된다는 거야. 또 시민운동은 신문, 라디오, 텔레비전과 같은 기존의 언론은 물론 인터넷을 통해서 자신의 활동을 알리고 성과를 공유하며 연대를 강화한다. 특히 인터넷과 같은 쌍방향의 분산된 통신망은 빅브라더가 당신을 감시하고 있다라는 전통적인 감시를 당신이 바로 감시하는 빅브라더라는 역감시의 기제로 바꾸기에 용이하다. 쉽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감시자가 된다는 거야. 국민신문고도 하나 예가 되죠. 인터넷을 이용해 시민운동의 힘을 강화한 대표적인 예인데 우리에게 이미 친숙한 신문고를 인터넷상에 부활시켜 시민들이 스스로 문제를 제기하고 부패를 고발하는 매체로 이용하고 있다. 요 단락이 중요한 단락입니다. 요 단락이 지금 글쓴이의 주장이에요. 역감시의 필요성에 대해서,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벤담의 패놉티콘은 푸코에 의해 현대사회 규율 체제로 탈바꿈했고 푸코의 패놉티콘은 전자 패놉티콘으로 이어졌다. 맞죠? 지금까지 설명했던 거죠. 패놉티콘의 이런 궤적, 이런 단어들도 챙기시고요. 현대사회의 규율, 통제의 체제가 어두운 곳에서 사람들을 지켜보는 빅브라더의 시선에 의한 감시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미묘한 것이라는 인식에 기인한다. 원인이 된다 그랬습니다. 교도소가 없다면 우리 사회가 바로 교도소라는 사실을 금방 알았을 것이라는 푸코식의 사회 패놉티콘 교도소의 등식은 현대사회와 조직에서의 통제체제를 설명한 데는 한계가 있다. 까는 겁니다. 지금 글쓴이는. 이 푸코 아저씨는 우리 사회가 패놉티콘이고 결국 교도소야. 전자 패놉티콘 완전 감옥이야 라고 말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역감시의 기능이 있으니까. 이 등식에는 시선보다는 정보 수집이 중요해진 과정, 정보 수집이 종종 피감시자의 자발적인 행위와 협조를 통해 일어난다는 것. 왜? 자발적인 행동, 왜? 누구의? 감시를 당하는 사람, 우리잖아. 그죠? 우리가 정보를 정부에 줌으로써 보호받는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정보 데이터베이스 접근이 모두에게 투명해진다면 보통의 사람들이 권력자를 감시하는 것과 같은 예상치 않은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중요한 인식이 결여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 아저씨의 주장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푸코랑 달라요. 푸코는 와 지금 완전 정보 다 알려주고 감옥이야 라는 거고, 이 아저씨는 하지만 이 안에서 정보 공개만 같이 투명하게 이루어진다면 뭐가 될 수 있다? 뭐가 될 수 있다? 서로 역감시할 수 있다는 거죠. 결론, 패놉티콘에 대한 논의는 주민등록증과 관련되는 디비에 대해서도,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도 새로운 통찰을 가능하게 한다. 대부분 데이터베이스는 접근자의 신분이나 지위에 따라 다른 암호를 지정해서 그 공개 정도를 차등적으로 결정한다. 패놉티콘의 시선의 비대칭성 때문에 가능했다면 전자 패놉티콘은 정보 접근의 비대칭성 때문에 가능하다. 따라서 이를 방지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 직급에 따라서 여기 보면 지위나 신분에 따라서 뭐 할 수 있다? 공, 공개 정도를 차등적으로 결정한다는 거야. 이거를 긍정으로 보는 거야, 부정으로 보는 거야? 이 글쓴이는 부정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 있는 사람들만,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만 정보를 많이 볼 수 있다면 그들이 감시자가 되는 거잖아. 그럼 이 아저씨의 주장은 뭐겠니? 정보를 동등하게 봐야 된다는 거겠지.
첫 번째 방법은 정보의 과다한 수집 자체를 금지. 어, 너무 많이 가져가지 않도록. 혹은 이미 수집된 정보 디비의 경우에는 접근 권한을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더욱 평등하게 만들어야 된다. 똑같이 하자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자, 여기서 무조건 똑같이 하자 이런 선택지가 만약에 나온다면 그것도 틀린 거예요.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음. 누구나 뭐 또 개개인의 정보를 다 볼 수 있다 이런 것도 웃기잖아. 맞지? 음. 나는 접근할 수 없는 정보를 권력을 가진 어떤 자는 접근할 수 있다면 그것은 패놉티콘으로 내게 다가오기 때문이다. 요 마지막 두 줄 있죠? 이게 주장입니다. 이 아저씨의 주장. 여기 잘 보시면 돼요. 끝났습니다. 됐죠? 필자의 방안은 정보의 과다한 수집 자체를 금지하고 접근 권한을 평등하게 만들자 하는 겁니다. 오케이? 됐죠? 이해될 때까지 여러 번 보세요. 한 문장 한 문장을 다 이해하셔야 돼요. 제가 독서를 준비하는 방법은 그거 하나예요. 한 문장 한 문장을 내가 이해될 때까지 씹어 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여러 번 들으셔도 돼요. 듣기만 해도 이해가 될 거니까. 알겠죠? 오케이.